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저희 연습실 탐방을 시작할 건데요. 저희를 따라오세요.
Come come.
Come come.
어, 일단 이거부터 소개할까요?
자, 아 좋아. 이거는 저희가 여기 냉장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사실 차마 열어드릴 순 없지만 여기 닭가슴살과 여기 샐러드가 항상 구비돼 있었어요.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저희 연습생 때.
맞아요.
그래서 항상 여기서 데펴 먹고 물을 떠 먹고 했었습니다.
맞아요.
이제 그리고 여기는 사무실이고요. 저기 여기가 저 제일 중요한 건데요. 몸무게를 아침마다 항상 재고 사실 여기에 그 몸무게 표가 있었어요, 항상. 그래서 몸무게를 이렇게 공개적으로 적어놓고 공개 처형을 다 당했던. <laughs> 네, 신인개발팀.
여기 신인개발팀 직원분들이 다 계셔가지고 저희를 철저히 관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연습실을 쓰다 보면은 먼지를 같이 저희가 달고 오거든요. 밖에서 있다 보면은. 그래서 맨날 하루에 한 번씩 연습하기 전에 마시면 안 되니까 청소를 하고 연습을 시작을 했습니다. 안녕.
여기 저희가 연습실에 보컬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 네, 넘버가 적혀 있는데 이게 케이 투, 한 케이 쓰리, 케이 나인까지 있는데 연습실이 아홉 개가 있어요. 맞지? 어, 아홉 개가 있습니다.
응, 맞아요.
그래서 네, 피아노 넣고 애들이 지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피아노는 없어요.
그래서 방마다 거울이 다 붙어 있는데 여기 또 네, 여기는 작은 연습실, 그 여기는 스튜디오라고 적혀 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사실 어, 누가 여기 연습을 하고 있지만 그 녹음할 수 있는 공간이 돼 있고요.
누가 연습을
여기도 보컬실이고 그 저기는 이제 사물함이 돼 있고요. 저쪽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맞아요.
남자 여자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시면 네, 여기 보컬실이 두 개가 있어요. 저희가 여기서 정말 많은 시간을 보냈었는데 사람이 정말 많군요. <laughs> 아, 네, 그리고 맞아요.
저희 회사에서 또 남자 연습생도 있기 때문에
그 여기가 문이 있잖아요. 저희가 연습생 때
아, 이렇게 이 방이랑 이 방이랑 이렇게 통해서 아이 컨택을 했어요.
응.
제가 이제 이렇게 하고 딱 보고 있으면 새봄 언니가 여기다 핸드폰을 얹어두고 춤을 따고 있는 거예요.
맞아. 안무
그러면 이렇게 딱 눈 마주쳤어요.
저요.
이렇게.
응, 안녕? 이러고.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데뷔 준비할 때는 회사분들이 다 여기서 뒷짐지고 이렇게 저희 안무를 따고 있는 걸 다 구경하시고 어, 어슬렁 어슬렁 거리시면서 그래서 바로 이 아, 이거 보이시면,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달린 이유가 바로 자꾸 저희를 염탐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서 이거를 달 수밖에 없었어요.
계속 너무 어슬렁 어슬렁 이렇게 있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가 자, 제일 많은 시간을 보내는 케이 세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바라빠우 빠라바라바라.
보고 싶었어 우리 멤버들.
와우!
와우.
자, 맞다. 그리고 저희 연습실에 또 가장 좋은 점이 있죠. 뭔지 아시죠? 일단 불이, 불이 이렇게 켜지고요.
말해. 이게 단지 조명이라고.
사이키 조명! 예!
네.
네.
환영합니다.
근데 정신이 없어서 자, 자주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불을 여러 개 할 수 있고 저희가 이런 조명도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연습, 연습생 때 저희가 이 조명 아래서 바로 여기서 춤을 췄습니다.
맞아요.
춤 한번 춰주세요. 오!
그리고 막 저희끼리 이제 좀 힘들다 이럴 때는 저희끼리 또 댄스 배틀을 해가지고 우리 여기 이렇게 여기 한 명씩 앉아갖고 하루 막 춤추고 그랬었어요.
아, 맞아.
맞아요. 저희가 정말 이러고 많이 여기서 <laughs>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습생 때는 여기, 여기가 좀 넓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막 노래 틀고 여기서 막 뛰어다니고 막 그렇게 연습도 하고 여기서 운동도 하고 저희 거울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 벌려 뛰기, 뭐 버피, 사이드 런지, 막 마운틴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운동도 하고 많은 시간을 여기서 보냈습니다.
우리의 추억이 담긴 곳.
맞아요. 진짜 여기서 여기서 맨날 운동했었어요, 저희.
음.
그리고 여기 배경을 자세히 보시면 저희가 안무 영상을 거의 다 여기서 찍어요.
아, 맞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맞아, 커튼도 신기하고요.
이거를 달아버린 약간 이유는 밖에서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다 이렇게 밖에서 보입니다. 그래서 철저히 가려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안무 영상을 저희가 진짜 많이 찍은 것 같아요. 우리의 추억이 담긴 것.
그,
데뷔 전에 처음으로 올린 Walk Like an Egyptian 안무 영상도 여기서 찍은 거예요.
아, 그러네.
그리고 여기가 지하지만 또 환풍기도 잘 돼서 이렇게 환풍기도 위에서 바람이 나와요.
와, 소리 죽이세요!
<laughs>
근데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네.
한 금요일 밤이나 주말 밤이 되면 고기 냄새가
네, 맞아. <laughs>
고깃집이 진짜 다섯 걸음 가면 있어요.
아, 네.
네, 저희 밖에 갈비집이 있어가지고 저희 안무 연습하다가 아, 덥다 환풍기 틀자 했는데 고기 냄새가 <laughs> 나서 어 배고파 했던 적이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금요일 밤에는 틀지 않는 걸로. <laughs> 네, 저희 채빈 씨를 오시고요.
맞아요.
네. 마무리 멘트 해주세요.
투엠씨잖아요, 투엠씨.
네.
네, 이렇게 저희 연습실을 하나하나 어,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깨끗하지 않습니까?
네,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저희 네이처 첫 번째 미니 앨범으로 컴백하게 되었는데요. 저희의 이런 숨겨진 연습하는 모습들, 그리고 진지한 모습들, 또 개구쟁이 같은 모습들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너무너무 더 궁금하시다고요. 더 보고 싶으시다고요. 그거는 네이처의 컴백 무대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기대해주세요.
저희 더 열심히 연습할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지금까지 네이처였습니다.
지금까지 네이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브이데일리 짤!
Yeah, you know.
네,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루 리포터입니다. 지금 네이처 연습실에 와 있는데요. 어, 지- 사실 그냥 가려다가 지금 굉장한 걸 발견했는데 주목해 주십시오. 빰. <laughs> 이게, 이게 지금 자, 자 녹십자가 있네요.
빠밤.
<laughs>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파스 쓰레기 같아요. 어, 누구인가?
누구인가? 누구인가?
누가 파스를 붙였는가?
누가 이렇게 열심히 연습했는가? 내 뽀뽀를 해야겠어.
아무도 안 할.
연습 언니가 뽀뽀한다면 해도 안 할 것 같아. 말 안 할 것 같아.
그러면 매니저 언니가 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아함.
저희 매니저님이 팝핀을 배우고 있어가지고.
아니.
지금 저희 네, 저희 네이처 멤버들이 이렇게 열심히 연습을 하는데 제 뽀뽀가 많이 부담스러운가 봐요.
맞아요.
리, 너구나?
그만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래서 네이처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펄럭펄럭. <laughs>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카메라!
어디가 빠진 거야?
갈골.
어딨어, 어딨어. 내가 뽀뽀해야 되는데, 빨리.
아, 아.
<laughs>